또 배우고 싶은 거 있어?
저는 수영.
나도 요즘 수영하고 싶은데.
응, 수영 배우고 싶어.
혹시 스카이다이빙 관심 있으신 분 안 계세요? 진짜 재밌어. 같이 같이 하자.
나 하고 싶어.
진짜 재밌어.
어, 스카이다이빙.
저 어제 제작진끼리 한참 회의했던 부분이 니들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주제였는데 <laughs> 하도 놀이공원 가고 싶다고 그래서 저거 저거 스윙 저거 뭐 빌려놓고 막 우리끼리 시뮬레이션 해보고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막 이런, 그건 또 기겁을 하고 안 간다고 난리를 치고 다음날 스카이다이빙이 너무 좋다 그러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니 내가 니들을.
정색했잖아. 예슬 피디님 긴장하고 있어. 지금 버거킹 나오니까.
My
어, 여기 뭐 놀이기구인 것 같은데요?
생기고 있대. 우와. 하는 거예요? 가요!
바로 가요.
하늘로 쏘는 거야, 하늘로.
어때요?
진짜 진짜 마지막 기회를 한번 줘볼까 하는데 이제부터는 돈이 아니라 아까 오다가 본
아니야. 그건 왜 그러세요? 그거 사람이
뭐가 뭐가?
놀이기구?
아 제발. 아, 진짜 안 돼. 심장마비 와요.
이거 성공은 그냥 이거.
아 근데 진짜 심장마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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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근데 이거 진짜 안 돼. 아니 근데 이게 모여봐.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이거 진짜 못 타. 나 그냥 집에 갈래.
간다. 아, 하나 둘 셋.
아 스카이다이빙 한번 다 같이 했으면 좋겠다. 진짜 재밌는데.
스카이다이빙 하고 싶다.
니네 마음대로.
결론은 니들 마음대로 해.
삐졌어, 삐졌어.
진짜 사춘기 딸을 맞이한 아빠의 모습이었어 방금.
근데 진짜 우리 기상 미션에 사이클 타기 싫다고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 다음날 사이클 타고.
음.
아 그리고 그 금 마사지도 하기 싫다고 죽상하고 갔는데 갔다 와가지고 막 바르고 바르고 게임하겠다고.
난리가 나가지고.
우리 진짜 마음대로구나.
앞으로는 저 논쟁할 때 저희도 껴주세요.
회의에 좀 와야겠어.
네, 익스트림 저 talking할 때.
아니 아니 껴주지 않을 거야. 왜냐면 그것도 분명히 그때뿐일 것 같아. <laughs> 그때 지 기분에 따라서 대답했고 다음에 또 그걸 시키면 또 언제 그러냐는 듯이 딴소리 할 게 뻔한데. 어? 뭐하러 회의를 같이 해. 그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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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사이퍼 하시는 줄 알았어 사이퍼.
거면 우리끼리
비트 비트 깔아드려야 돼.
어, 비트 깔아드려. 비트 깔아드려. 편집할 때 이 비지엠 넣어주세요. 아까 영석이 형이 했을 때.
어, 들어가 들어가야 돼.
나와, 나오는 거예요.
닥터드레 닥터드레. 아니 그래가지고 니네가 뭘 그렇게 잘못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너네한테 내가 지금 뭘 잘못을 했길래 내가 아 그래 니네 마음대로 해라. 정말 너무 화가 나고 억지로 억울하고 내가 너네 회의하는데 껴준다고 해도 그때뿐이지. 내가 지금 뭘 뭘 얻고자 지금 너희한테 내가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다. 너네 좋아하는 놀이기구도 준비했고 내가 놀이공원에 갈까 말까 생각도 아주 많이 했는데 나 모자도 세 개나 챙겨왔는데 니네가 왜 자꾸 나를 모자를 하나만 썼다고 얘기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말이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아주 전부 치듯이 뒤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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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구 치듯이.
허허.
아, 영지 역시.
오케이.
응.